팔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문제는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지수식의 변형 개념을 정확히 알면 문제 푸는데 삼 초도 안 걸려. 딱 보는 순간 답 얼마? 요거다. 그래서 답 사 번이다. 요렇게 금방 잡을 수 있어요. 왜 그린가? 한번 개념을 한번 여기다 적용해 보자고요. 자, X, Y 지수인데 지수에 뭐로 돼 있어? 사칙 연산으로 돼 있죠. 그러면 이런 경우 어, 요걸 미수로 쓸 수 있겠네. 빨리 뭐로 만들어? 분수형으로 만들어야 되겠네. 분수형. 분수형 중에 지수가 엑스와이니까 엑스와이 분수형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엑스와이 분수형으로 만들려면 요까지가 분수형으로 되겠네. 뭐로 묶으면 돼, 여러분들? 이. 그죠? 엑스와이로 묶으면 자, 얼마야 여러분들? 요거 이죠. 빼기 얘는 엑스와이로 묶어보니까 y분의 얼마? 일이 될 거고, 얘는 빼기 그죠? x분의 얼마가 돼? 이가 되겠네. 플러스 삼이네. 됐어요? 자, 좀 예쁘게 정리하면 이의 엑스와이는 됐죠? 이 빼기 여기도 갈로 쳐볼게요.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일이야. 플러스 얼마? 삼이야. 여러분들 요거 분수형 꼴로 만들고 지수식의 변형 여러분들 써야 돼, 안 써야 돼? 원리 써야 되겠지. 원리 쓸 때 얘는 분수형은 만들 수 있지만 얘는 만들 방법이 없어. 얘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 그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이거 안 구해도 이놈은 영이라는 걸, 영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영 곱하기 이 값을 구할 방법이 없어요. 이게 뭔지 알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이쪽이 영이야지 문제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답 이렇게 잡았던 거야. 그럼 진짜 영인가 아닌가 확인 작업 들어가 보자고요. 자, 얘를 처리해야 되겠지. 그죠? 얘 구해야 되겠네. 얘. 얘 구하는 게 관건이네. 그러면 자, 삼의 x는 돼요? 요거 하면 얼마죠? 루트 사십오? 그죠? 구니까 루트 사십오. 그러니까 사십오의 이분의 일로 바꿀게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어떻게, 오의 얼마, y는 사십오의 이분의 일 똑같죠. 근데 내가 만들 게 뭐야? 얘야. X 쪽에는 요걸 만들어야 되겠지. 요쪽을 만들어야 돼. 돼요? 얼마를 해줘야지 요 꼴이 나오죠?
x분의 얼마? 사를 해줘야 되겠네. 그 여기도 x분의 사를 해주는 거야. 자, 됐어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없어져. 없어지니까 사십오에 됐죠? x분의 이를 만들었어. 정리하니까 없어지죠? 삼의 사승이 되겠네. 자, 얘는 요걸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요걸 만들려면 여기 뭐를 해줘야 돼? y분의 얼마를 해줘야 돼? 이를 해줘야 되겠네. y분의 이를 해줘야 되겠지. 그럼 없어져. 없어지니까 사십오에 y분의 일은 얼마가 돼요, 여러분들? 오의 제곱이 되겠네요. 됐어요? 자, 이거 하려면 뭐 해야 되겠어? 더하기를 해야 되겠죠. 더하기를 하려면 지수는 곱해야지 요놈이 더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사십오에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일은 됐어요? 요거는 구 곱하기 구죠. 요거는 오 곱하기 오죠. 요렇게 사십오, 요렇게 사십오니까 요거는 사십오에 몇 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승이 되겠죠. 그래서 나왔네. 중요한 거 나왔네. x분의 이 플러스 y분의 일이 얼마야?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다 넣어보세요. 요 값이 얼마나? 요 값이 이야. 이니까 이에서 이 빼니까 이 값이 뭐 나올 수밖에 없어? 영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값은 나는 못 구해. 못 구하지만 여기서 영 하는 순간 얘는 희석시켜야 되니까 답은 얼마다? 요렇게 삼 잡으면 끝이죠. 그래서 사실 푸는데 그죠? 좀 시간 걸렸죠? 하지만 내가 정확한 개념을 알면 그 개념이 여기에 쓰였는데 그러려면 문제 구조는 어떤 구조여야 된다. 이게 구조가 그죠? 완벽하게 다 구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구할 방법이 없는 네요. x 곱하기 y는 못 구하니까 이쪽에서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 그래서 문제 구조로라도 그냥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야. 뭐만 알면 지수식의 변형에 대한 완벽한 이해만 되면 쉽게 구할 수 있겠죠.